점심시간, 우리 학교 급식실은 언제나 북적입니다. 신나는 식사시간. 하지만 식사가 끝나게 되면 어머! 식판 한쪽에 이렇게 많은 음식이 남아있어요. 맛있게 먹고 친구가 남기게 된 잔반들입니다. 이 친구뿐만 아니라 여러 학생이 잔반을 항상 남기던데 왜 우리는 소중한 음식을 남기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송예은 학생은 왜 잔반을 남겼을까요? 친구가 급식 잔반을 왜 남기게 되었는지 이승아 기자가 송예은 학생을 인터뷰를 하며 남긴 답변을 들어보겠습니다.
예은 학생, 왜 급식 잔반을 남겼나요?
싫어하는 음식이 나오면 먹기 싫어서요.
화면에 보이는 지구가 보이시나요? 너무 안쓰럽지 않나요? 잔반은 땅에 묻히면 썩으면서 메탄가스라는 것을 만들어요. 이 메탄가스는 지구온난화를 심각하게 만들지요. 환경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는 와중에 잔반까지 남기면 지구가 얼마나 아파할까요?
그렇다면 이 잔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기 학생들이 뭘 보고 있는데 가볼까요? 우와, 학생들이 급식 잔반 제로 챌린지를 시작하려고 하네요. 잔반 제로 챌린지를 하게 되면 지구가 건강해질 거예요.
잔반 제로 챌린지를 실천하려면 첫째, 적게 받기, 둘째, 남기지 않기. 이것만 기억해도 작은 실천이 지구를 웃게 만들어요. 잔반을 남기지 않으면 메탄가스 걱정 없이 지구는 숨을 쉬고 건강해질 수 있어요. 지구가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아요.
정말 고마워, 얘들아.
식판이 깨끗하게 비워진 모습 정말 멋지지 않나요? 깨끗한 지구를 위해, 환경을 위해 우리 모두 잔반 제로에 도전해봐요.